자, 이 사건은 그 공관복음에 다 기록이 같이 돼 있는데 이걸 같은 사건으로 보느냐 또 다른 사건으로 보느냐 어, 이런 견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시면은 또 소경을 치료하는 그런 어, 이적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뭐 여리고를 들어가실 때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여리고에서 뭡니까? 떠나가실 때 이럴 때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두고 많은 학자들끼리 논쟁이 있기는 한데 아마 이 시대에 여리고가 두 개가 있었대요. 하나는 구여리고 하나는 신여리고. 그래갖고 어느 여리고를 지칭하냐에 따라서 이게 아마 들어갈 때가 되고 나올 때가 되고 그렇게 하는 견해도 있고 또 별개의 사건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 오늘 본문에는 보니까 맹인이 뭡니까? 두 사람이 나오거든요. 어, 다른 데는 바디매오 한 사람인데 그래서 걸어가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대충 아시고 우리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삼십 절에 보시면요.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그 다음에 예수께서 했지요. 또 예수께서를 갖다가 빼고 거기다 기회, 찬스라고 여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좀 문맥이 어찌 됩니까? 어, 맹인 두 사람이 이 말은 뭐예요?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어, 맹인 두 사람은 치명적인 문제가 있고 이 시대의 맹인이라면은 거지예요. 거지. 예. 또 이 시대의 또 맹인이라면은 어, 지금 국가에서 뭐 장애인들 뭐 하듯이 이 시대는 그 맹인들, 소경들을 표시하는 그 파란 그 뭐, 뭐가 있어요. 이 잠바 같은 거라는가 뭐 두더기 같은 거 뭐 있어요. 그걸 입고 있는데 음, 문제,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자기 힘으로는 절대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치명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이 나와요. 근데 그 사람 앞에 지금 기회가 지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단디 잡아야 돼. 우리 경상도 말로 야무치게 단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는 기회를 잡는 겁니다. 찬스를 잡는 겁니다. 음, 지금 예수님이 이동 중에 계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한 곳에 머물러 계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제 이동 중에 계세요. 그 말은 기회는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항상 내 앞에 필요할 때, 내가 원할 때 내 앞에 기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기회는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된 자가 잡는 거예요. 음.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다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면 인생이 바뀔 겁니다. 신앙생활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이렇게 대충은 우리가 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기회라고 찬스라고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답은 쉽게 나옵니다. 우리에게는 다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다 있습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지요. 지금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이거는 크로노스입니다. 헬라어로. 하루 스물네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시간, 크로노스입니다. 그런데 그 일반적인 시간 크로노스 가운데 내게 주어지는 특별한 시간이 있어요. 그건 카이로스입니다. 음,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는 때, 내 인생에 둘도 없는 찬스가 올 때, 예를 들어서 에스더 같은 경우에 내가 왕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인 줄 어찌 아느냐. 특정한 때지. 그때 이 카이로스라는 겁니다. 찬스, 기회. 오늘 이 두 소경한테는 뭡니까? 카이로스가 온 겁니다. 기회가 온 겁니다. 찬스가 온 겁니다. 우리에게는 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쩌면 지나갈 수도 있지요. 예. 근데 우리가 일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편에서 보면은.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정확하게 한번 만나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밤길에 산을 넘어가다가 호랑이를 만났다.
그 사람 가만히 있겠습니까? 근데 살아났다. 가만히 있겠습니까? 다음 날 뭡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뭡니까? 호랑이 이야기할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았다라는 걸 강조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이게 예수 만난 겁니다. 잠잠한 사람들은 안 만난 겁니다. 이론적으로 만난 겁니다. 그 머릿속에 있는 신앙이라 별 볼 일 없는 신앙입니다. 입에서 튀어나오는 신앙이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을 해야 됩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도 연단이라 말은 체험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네요. 이 신앙이란 게 체험이 돼야 됩니다. 물에 물 탄 듯 이래 돼갖고는 그 사람 못 살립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의사보다도 더 중요한 사람들이거든요. 의사는 육신의 병을 치료한다 하지만 우리는 여러분 영혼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의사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곳에 오셔야 되는데 우리를 대신 파송하셨단 말입니다. 보내셨단 말입니다. 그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뭡니까? 엄청난 기회가 온 거예요, 지금. 오늘 이 소경이 보십시오. 기회를 잡으니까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십시오. 분명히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줄을 뭡니까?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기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있지요. 이거 참 은혜예요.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수님 앞에 앉아 있는데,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데 내가 왜 앉아 있는지, 내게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자, 그래서 자기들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 그게 답답한 거예요. 이 환자가 병원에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묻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왜 왔어요? 아파서 왔어요. 어디가 아파요? 모르겠어요. 이러면 여러분 곤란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네. 학생이 공부를 하는데 지가 뭘 모르는지 몰라. 하나님 이거는 답이 없는 거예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왜? 뭐 때문에? 어떻게 하려고? 이게 없어요. 그냥 뭡니까? 우르르 와서 앉아있고 우르르 나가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이것만큼 여러분 슬픈 일이 없어요. 음, 슬픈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머리에 생각을 좀 하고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사람 보실 소경인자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왜 길가에 앉았겠어요? 동냥하려고 길가에 앉았겠지요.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그 다음 첫째요, 듣고, 그죠? 일차적인 반응이 뭡니까? 들은 겁니다. 각기 사람들은 아마 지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미리 듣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는 걸 이제 들은 거예요. 그렇게 이제 반응이 나오지요. 듣고 그 다음에 뭡니까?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 자손이란 말은 메시아예요. 그 구약에서 말하는 그 메시아, 그 선지자요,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의 호칭이 정확했다고 우리가 보여집니다. 자, 기회가 오니까 이 소경은 뭡니까? 절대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음, 소리를 질러갖고 뭡니까? 주여, 어, 각기 예수님을 향하여 그냥 뭡니까? 부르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지금 예수님을 부른 거예요. 믿음으로. 대단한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다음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사 절에 보십시오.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그 무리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왜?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할 겁니다. 이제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돼갖고 한 자리를 다 할 거라는 거지요. 지금 바빠요. 그런데 예수님의 발목을 잡는 사람이 지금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 이 예수님이 네 같은 사람을 위해서 왔는 줄 아느냐. 입 다물으라고 뭡니까? 막 눌리는 거지요. 근데 이 소경이 먼저 깨갱 이게 아니에요. 왜? 기회가 왔으니까. 그죠? 기회가 왔으니까. 이 기회를 놓치면은 자기들이 이제 뭡니까? 평생 소경으로 거지로 살아야 돼. 절호의 찬스가 온 거예요. 이 찬스를 놓치면은 평생 소경으로 거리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뭡니까? 사람들이 니 조용히 해라, 꾸짖고 뭘 해도 그래, 거기에 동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어떻게 노는 거 보십시오. 예? 더욱 소리 질러 이르되. 여러분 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고자 하면은 장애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하고자 할 때도 장애가 있을 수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할 때도 우리에게 방해, 장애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뭡니까? 멈춤, 멈멈멈거립니다. 아니면 뭡니까? 돌아가 버립니다. 아니면 다음 기회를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거지. 다음 기회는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가서 죽으시게 됩니다. 다음 기회는 없습니다. 기회는 지나가는 겁니다. 음. 그 기회를 우리가 잘 살려야 됩니다. 자, 여러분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방해 요인이 있는데 최대의 방해는 여러분 자신의 게으름입니다. 최대의 방해는 여러분 자신의 뭡니까? 열등감입니다. 최대의 방해는 여러분의 다른 사람 눈을 주목하는 겁니다. 의식하는 겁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대 방해는 여러분 안에 있는 패배감입니다. 안 되면 어쩌지? 거부당하면 어쩌지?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대로 살아도 무슨 문제가 있겠노? 이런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겁니다. 음. 자꾸 남의 시선을 보는 겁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데 남의 시선을 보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뭐 했습니까? 음. 여러분, 예수님의 걸음을 멈췄다라는 거는 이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길을 가고 계시는데 그 길을 가고 계신 예수님의 걸음을 멈췄다라는 겁니다. 뭐가 멈추겠습니까? 믿음의 외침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정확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두 가지가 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장애가 있다라는 것. 두 번째, 정확한 믿음으로 부르짖을 때 주님은 멈추신다는 것, 응답하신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딱 붙잡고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인생 최고의 기회입니다. 예, 비씨를 에이디로 바꾼 역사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면 나라가 바뀌고 부족이 바뀌고 다 바뀝니다. 문화가 바뀌고. 근데 우리 한 사람이 안 바뀐다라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위에 문제가 있든지 내한테 문제가 있든 문제가 있는데 위에는 문제가 있을 리가 없고 우리한테. 여러분 이렇게 자기의 그 유일한 그걸 그대로 지키면서 살라고 하지 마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왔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마음대로 종횡무진하면서 나를 새롭게 만들어가도록 그분께 주도권을 드리세요.
나를 내가 붙들고 다 이래 이래 가지 마세요. 그거 진짜 매력 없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래요? 저 여러분, 저, 그, 저, 저, 공동모지 가면 그런 사람 많아요. 응. 우리는 살았잖아요. 때로는 까불기도 하고, 때로는 울기도 하고, 때로는 뭐 슬퍼하기도 하고, 때로는 웃기도 하고, 사람이 부드럽기도 하고, 뭐 일이 있어요. 인간미가 있고, 지는 또 사람이니까 실수도 하고, 사람이니까 시행착오도 하고, 잘못했습니다 하기도 하고, 미안합니다 하기도 하고, 고맙습니다 하기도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너무 그래, 잘. 그럼 이러면 병 걸려. 병 걸려. 그 사이. 기회가 왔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회가 왔습니다.
아멘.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방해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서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고 여러분 기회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